거룩하게 하는 말씀. 음. 하나님은 말씀으로 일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럼 말씀으로 모든 것을 다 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들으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말을 잘 들으라, 샤마, 경청하라라고 말하는 거지요. 그 말을 잘 경청하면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게 되어지게 된다. 그러면 알아듣게 되어지게 되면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게 되어진다. 그러한 모습 속에서 잘 들으라라고 말씀해 주신 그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정말 바르게 알아듣고 그 들리는 대로 우리는 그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그 모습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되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못 가는 그 모습이 되어지는 거지요. 아, 예전에는 이 대중교통이라든가 자가용이라든가 이러한 그, 이 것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시골에서 서울 올라오는 그 모습을 그렇게 드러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뭐 하루에 한 번씩밖에 다니지 않는 버스가 있는가 하면 그 버스가 전혀 안 다니는 그러한 곳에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었고, 또 서울도 뭐 이렇게 작은 곳이 아니고 넓은 공간이다 보니까 그곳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허다했어요. 그래서 입을 통해서 물어 물어 물어가는 그러한 경우가 다반사였지요. 그렇기 때문에 일러주고 있는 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못하면 찾을 길이 없어요. 엉뚱한 곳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현실이 옛날 이 우리 살고 있었던 그 모습 속에서 있었던 겁니다. 이 성경 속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수없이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는 곳이란 말이야? 도통 알 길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설명해 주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려고 하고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눈에 보이게 지명해 주는 그러한 곳을 향해서 우리는 가게 되어지는 그러한 그 이 오점을 남길 수밖에 없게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러한 개념을 들었을 때에 어떠한 장소적인 개념을 우리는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이곳에 이렇게 형태를 이루고 있는 이 모습처럼 하나님의 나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런 어떠한 형태를 분명히 이루고 있을 것이야 라는 그 생각이 깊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성경에서는 그 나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있어 라는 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바로 내 마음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라라고 말씀을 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곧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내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그 모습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게 이루어지게 되어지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때 우리는 그곳에 그냥 가게 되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 나라는 알 수 없습니다. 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곳이 아니기 때문에. 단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이루어지게 될 거다. 곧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집이 되어지는 그 모습이 될 거다. 그 집이 되어진 자들에게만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원함이 존재로 나타나는, 이루어지는 그 상태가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거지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에서 보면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렇게 백성이 아니었던 우리 자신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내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추측하고 이렇게 했던 우리 자신들이었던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백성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입혀 주실 수 있는 존재가 되어졌다. 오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강도 만난 내가 되어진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 내가 그 십자가에서 죽, 죽을 수밖에 없는, 죽어지는 바로 이 상태가 그 십자가에 달리게 되는 나라는 것을 알게 되어진 그 상태.
그 상태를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그 상태의 모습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거지요. 그리고 나서 사랑하는 자들아, 이 사랑하는 자, 이렇게 되어진 자들, 이러한 은혜를 알아듣고 있는 자들을 사랑하는 자들, 그, 어, 베드로가 같은 것을 갖게 된 존재들을 향해서 이러한 말을 하는 거예요. 한 가족이라는 거죠. 음. 우리는 가족이라는 개념을 부모로부터 한 피를 이어받게 된 존재, 이러한 존재를 한 가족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 베드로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자기 자신이 알아 그 자신이 안 그 사랑을 전하게 되어졌을 때에 그 전함을 함께 받은 그가 사랑하는 자들이 되는 겁니다. 같은 것을 가진 존재들. 이렇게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육체의 정욕. 우리는 그 육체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고 있었던 우리 자신들 아니었었습니까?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내가 육체로 살아버리는, 내 육체로 이루어버리는 그러한 모습 속에 우리는 우리 육체를 가지고 뭔가의 승부를 내려고 했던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너희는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하다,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지금 베드로 자신이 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선한 것을 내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신을 자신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이 모습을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베드로가 아, 자신 앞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행하지 아니하는 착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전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앞에 있는 그들과 베드로 자신 또한 뭐 별 다를 것이 없는 그러한 모습에 있던 그 사람이지요. 베드로 자신도 어, 예수님을 따르다가 예수님이 십자가 죽고 나니까 고기 잡으러 간다 했던 그 모습으로 고기 잡아, 고기를 잡던 그 사람의 모습이었던 거죠. 누구 말 맞다나 이 뱃사람, 음? 그 험상궂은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는 이 베드로의 그 자신의 모습인 겁니다. 그러한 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 그 사랑, 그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을 구원의 길로 인도한 구원의, 구원의 내, 구원으로 내어주신 그 말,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선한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는 말을 아무리 좋게 포장해서 한들 또 이 세상적인 그 관점에서 내 주머니를 다 털어서 그에게 준들 그 영혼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그 모습이 되어진다면 그게 어찌 선한 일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사람 편에서는 그것이 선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선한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져야만 그게 선한 말이고 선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그러한 측면에서 그러한 모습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삼 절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어찌 보면 우리는 모든 사람들의 어떠한 것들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별난 모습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의 법 테두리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신들이기 때문에 세상의 법도 우리는 잘 지키고 잘 따라야 될 것이 당연한 거예요. 세상과 역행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도 없는 거지요. 그러나 이 베드로 자신 속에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일, 그 선한 그 일, 그 일을 자신의 어떠한 모습 속에서도 그대로 그대로 나타내 보이는 그 일을 하는 그 삶의 모습이 되라는 거지요. 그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이 말은 참 어찌 보면 이 상당히 중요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이 구원받은 존재가 되었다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미 구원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막 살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율법 아래에 살아갈 때는 그 율법이 엄한 바 무서워서 하지 못했던 행동들이 있어요.
근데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자유가, 자유자가 된 거지요. 그 율법엔 자유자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율법 아래 있을 때에 하지 못했던 그 행동들을 이제 나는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자유를 가지고 옛날에 하지 못했던 그러한 일들을 자유롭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것을 경고하고 있는 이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르는 데 쓰지 말라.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그 예수가 율법에는 자유한 자로 우리 가운데 왔으나 그 예수는 율법의 자유한 자로 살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율법에 있는 그들을 섬기는 모습으로 늘 살아갔던 그 예수였습니다. 바로 우리들은 율법의 종이 아니지만 율법의 종으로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더욱더 엄한 모습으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그들을 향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절 곧 선행으로 어려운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우리가 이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할지라도 아들 되지 못한 그들을 향해 더욱더 우리는 겸허한 모습으로 그들을 섬겨주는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 다가갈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 한 영혼을 얻기 위하여 내가 그 사람과 같이 되어진다라는 말까지 했지요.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을 얻고자 한다면 내가 얼마든지 율법 아래의 모습으로 내가 갈 수 있다. 그렇게 행할 수 있다. 라고까지 했던 이 바울의 모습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다고 해서 방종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환들아, 범사의 두려움으로 주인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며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라.
안다는 거지요. 온전치 못하다는 것이 어떤 것인 것을 안다는 거예요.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 것을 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걸 알고는 있으나 그 사람들을 깨우치기 위하여, 그 사람들을 건져내기 위하여 우리는 얼마든지 그 속에서 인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심한 말을 하면 아, 교회의 존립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존립이 무의미한 그 모습이지만 교회가 존립이 되어져야만 그 안에 있는 그들이 거기에서 나올 수 있는 길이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것이 옳은 것이 아닌 것을 알지만 그곳에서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상태, 그 모습이 바로 진리를 깨달은 자들의 그 모습의 그 생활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가 그 속에서 건짐을 받았으나 다시 그 속으로 가게 되는 거다. 그 속으로 보내게, 보냄을 주신 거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 세상 가운데로 보내신 그 사도의 직분을 주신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된 그들에게 다시 그곳을 향해서 가게 하시는 그 이유가 이거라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어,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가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예수가 이 율법이 무엇인지를 아는 그 모습 속에 오셔서 그 율법 아, 아래로, 율법 아래로 오셔서 그 율법이 징계하는 바의 모습에 따라 그 예수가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이걸 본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본을 보이게 되어졌을 때에 내가 그 예수를 알게 되어지게 되면 나 또한 그 율법의 징계를 받아야 되는 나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무엇입니까? 그 예수로 인해서 그 은혜 안으로 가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이 이렇게 진리를 아는 내가 되었다면 이렇게 알게 된 이것을 가지고 이걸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가서 이것을 알려주는 그 역할을 우리가 하는 그 모습이다라고 말하는 거지요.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여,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성경의 결론인 겁니다. 그 예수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있는 거예요. 이게 길이다. 이게 생명, 이게 진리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 또한 그 예수가 율법으로 와서 죄 아래로 와서 그 죄에 대하여 죽고 죄에 대하여 죽게 되어지니 그 하나님께서 의로 그를 살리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하나님께로 가는 그것이 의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나라는 내가 아, 죄된 나의 모습 속에서 그 예수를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 그 십자가에 죽게 되어진 그걸, 그것을 의, 하나님께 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해 주셨다라는 그 모습으로 이 말씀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다. 어, 율법 아래 있는 그 상태가 길을 잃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나 어, 그 당시 그 율법 아래 있는 그 상태는 길을 잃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발의 내 길의 빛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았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율법 아래에 있는 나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내가 뭔가를 내가 실천을 옮기면, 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네. 내가 이렇게 일하고 있네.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이렇게 보답하고 있네. 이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들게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뭐라고 얘기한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그게 길을 잃은 상태가 된 거예요. 예수가 나에게 빛을 비춰주시니, 아, 이게 길을 잃은 것이었네? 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 그 영혼의 목자, 그 예수가 나의 모습을 알게 해주시게 되어지니 이 상태가 강도 만난 자가 되어지는 것이요, 이 강도 만난 자가 되어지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긍휼을 입을 자가 되어지게 된 것이다. 이제는 너희가 영혼의 목자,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그 하나님께서 나를 이제 지켜주시는, 이끌어주시는, 함께 해주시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지게 된 겁니다. 나의 왕 하나님께서 나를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입혀주시는 그 모습이 되어진 거예요. 이걸 하나님의 아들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이 내 안에서 들려질 수 있는 그 상태가 되어진 것. 이러한 말씀, 말씀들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아듣게 되어진 그 상태가 그게 아들인 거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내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모습에 있는 이러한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인 것을 온전히 깨달아 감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생명 주시고자 이렇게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는 것이 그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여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이 은혜 받아 이 은혜 속에서 온전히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